안녕하세요. 바이블로의 여정에 함께 하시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바이블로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반영하여 다니엘은 종말론적인 심판의 메시지와 열방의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메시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야기의 배경은 바벨론의 1차 예루살렘 침공 직후로서 그들을 도시와 성전을 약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 당시 귀족의 자제인 다니엘은 정치 인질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는 그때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 환상을 봅니다. 그는 거의 70년 동안 이방 땅에서 두 나라와 여러 왕들을 섬기며 높은 위치의 관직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서는 예언적 묵시문학에 속합니다. 묵시는 주로 하나님의 계획과 신비를 계시하는 문학이며 인류 역사의 종말을 드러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또한 상징적 용어와 숫자를 동원하며 초현실적인 이미지, 미래 환상을 많이 사용하는 문학적 장르입니다. 다니엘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에서 7장은 바벨론에 잡혀간 다니엘과 친구들에 관한 이야기이고 8장에서 12장은 다니엘이 본 미래에 대한 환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바로 사용된 언어 때문입니다. 1장에서는 이스라엘 언어인 히브리어로 시작하지만 2장부터 7장은 고대 제국에서 널리 사용된 아람어로 쓰였고 8장에서 12장은 다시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구성은 2장부터 7장이 일관된 부분임을 보여주고 그뿐만 아니라 후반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전반부에서는 역사적 서술을 통해 하나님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어떻게 지켜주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포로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동일하게 지켜주실 것이라는 위로를 줍니다. 다니엘의 후반부의 환상들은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가르칩니다. 여기서 하나님 나라는 영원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마지막에는 악한 세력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신약에 계시록이 있다면 구약에는 다니엘이 있습니다. 두 책은 항상 예언, 상징, 종말의 메시지를 다루기 때문에 신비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다니엘은 모든 열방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잘 보여줍니다. 세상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승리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악에게 지지 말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